5번 ing 제일 앞에 보면 이건 볼 것도 없이 동명사라고 했죠.
주어.
주어로 쓰인 동명사. 그래서 독서는, 책을 읽는 것은 좋은 취미다. 근데 1번은 보세요. 그 게임은 얘들아 exciting 무슨 뜻이냐? 너네 이 단어 다 알죠? exciting. 재밌는이잖아. 재밌는. 그죠? 뭐뭐 하는이야. 그럼 그거는 동명사야, 현재분사야?
현재부사.
현재분사죠. 그래서 그 게임은 매우 흥미롭다, 재미있다 라고 해석이 되니까 1번 답이. 규림이 잘했어요. 형이도 잘했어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. 알겠죠? 그럼 숙제 타임. 1월 4일 수요일. 일단 그 문제풀이 다시 앞으로 가봐요. 우리 처음에 그 풀었던 그 부분. 그래서 제가 불필요한 파트는 이미 다 빼놓긴 했어요. 이거를 제가 편집을 다 한 거라서 불필요한 건 다 빼놓긴 했지만 이거 다 풀러가면 여러분들 너무 많잖아요.
네.
그렇죠? 그래서 재현이 대답을 너무 잘해요. 자, 그래서 문제풀이 말고 앞에 그 기본 개념에서 일단 3쪽 3쪽은 다 풀어보시고 그냥 ing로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.
네.
그 다음에 그 4쪽에 그 파트 2예요.
네.
파트 2에서 우리 아까 홀수번만 풀라고 했죠?
네.
네, 홀수번만 다시 다 풀어보시고, 그 다음에 파트 4 6쪽에 6페이지에 파트 4는 요거 짝수만 합시다. 짝수. 파트 6, 7페이지. 그 다음에 8쪽 8쪽은 다 푸시고요. 그 다음에 문제풀이. 문제풀이는 몇 문제까지 있냐? 오늘 수요일이지. 그러면 우리 시간이 좀 있네요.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특강이니까 다 풉시다.
아니요. 네?
다. 문제풀이 이쪽부터 12쪽까지. 다 앞으로 오세요.
네.
알겠습니까?
네.
여러분 딱 7번만 하는 거야, 우리. 한 달만 좀 고생하자.
네.
여러분들 이거 한 달 하잖아? 여러분들 2학년 가서 다른 반 친구들보다 내신 점수 무조건 높을 거예요.
네.
장담합니다. 진짜. 규림이 숙제 적어. 자, 오늘 특강 여기까지 합시다.
네.